다음 중 MBTI 각 유형의 특징과 맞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답은 네 개 선택지 모두 오답. 일 번 희원이는 내향적인 I형이어서 나홀로 휴식에 더 가깝고, 이 번 서연이는 논리적 사고와 가까운 T형이어서 교통사고 소식에 괜찮아 보다는 보험은 들었어 라고 답할 가능성이 높다. 삼 번 민준이는 P형으로 꼼꼼한 계획과는 거리가 멀고, 사 번 주원이는 상상력이 풍부한 N형으로 범죄가 발생했다는 소식에 어떤 범죄인지 궁금해하는 유형이다. 엠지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MBTI 테스트는 크게 네 가지 지표로 나눠지는데 이걸 기반으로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이 제시된다. 다소 도식적이란 지적도 있지만 MBTI 놀이 열풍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건 나름의 객관적인 기준에 근거해 진정한 나란 누구인가에 대한 흥미로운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커지는 요즘 손쉽게 유형화할 수 있는 기준을 제시해 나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다. 또한 본인의 평소 행동 양식과 생각에 근거한 결과로 스스로를 설명하기 적합하다는 것도 장점이다. 그렇기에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엠비티아이를 공유하며 서로를 쉽게 설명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상이 됐다. 이건 소비 생활에서도 마찬가지다. 이십, 삼십 대들도 단순히 소비에 집중된 욜로 문화보다는 자신의 소비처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똑똑하고 현명한 소비자, 체크슈머가 되기 위한 경향이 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내가 어떤 소비를 하고 있는지 구입한 물품을 공유하거나 다양한 키워드를 통해 본인을 설명하곤 한다. 현대카드는 이런 엠지세대의 니즈에 맞게 사용자의 최근 일 년치 결제 데이터를 분석해 언제 어디서 얼마나 돈을 썼는지 소비 패턴을 분석해주는 연간 명세서 서비스를 선보였다. 이 코너 이름이 어떻게든 흑크 피알이란 점을 잊지 말자. 월별 사용액은 물론 많이 결제한 업종 등 누적 지표를 쉽게 그래프로 보여주고 적립 포인트나 받은 혜택 등을 활용해 본인의 소비 계획을 알차게 세울 수 있다. 특히 또래들과의 비교를 통해 본인의 소비 수준과 특정 소비 패턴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스토리카드 형태로 정리를 해주고 있어 인기를 끌고 있다. 가령 토요일에 건당 평균 결제액이 많았다면 토요일만 되면 소비력 급상승과 같이 자신의 소비 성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주며 직관적으로 성향을 파악할 수 있다. 요일별 성향 이외에도 시간대별, 지역별 결제 내역 분석도 가능하며 재작년 결제 내역이 있다면 이 년치 소비 패턴을 함께 비교할 수 있다. 연간 명세서 서비스는 출시 일주일 만에 이용자 이십삼만 명을 돌파했고 스토리카드 형식의 인사이트는 에스엔에스에서 천 건 이상 공유되면서 인기를 끌고 있다. 단순한 데이터의 수집은 소비자들에게 의미가 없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데이터의 가공과 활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그러려면 사용자들이 원하는 맞춤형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분석 툴이 뒷받침돼야 한다. 금융테크 기업 현대카드의 서비스들이 그렇듯 자신의 소비 성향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도록 도와주는 현대카드의 연간 명세서 서비스로 그동안 몰랐던 나의 경제적 취향을 찾아보도록 하자.